공흥지구 특혜 의혹으로 양평군의 한 공무원이 이 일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특검에서. 그 후 특검의 강압적 조사에 대한 불만을 표한 메모를 남기고 십 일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여기에 이것과 관련해서 특검은 강압적 조사는 일절 없었다라고 입장을 밝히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사실 강압 수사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그거는 뭐 잠시 후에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하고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가장 책임을 많이 져야 되는 사람이 나는 개인적으로 김선교라고 봅니다.
음, 맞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김선교는 그냥 애도하거나 미안해해야 돼요. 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않거나. 그런데 이 죽음 앞에서 특검 비판을 하는 용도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어요.
네.
나는 이걸 보면서 진짜 분노했습니다. 저는 김선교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이 죽음 이후 김선교의 발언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그들은 민중기 살인특검팀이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지금의 달콤한 권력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기소는 우리가 할 테니 무죄는 법원에서 알아서 받으라는 식의 괴롭힘은 정의가 아닙니다. 그저 정권의 입맛에 휘둘리는 비겁한 정치 보복이고 옹졸하기 짝이 없는 야당 탄압일 뿐입니다. 이런 무소불위의 폭력적 살인특검은 당장 사라져야 합니다.
본인이 수사 대상이니까 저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저한테는 보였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살인 특검이란 건 말이 안 되죠. 우리 돌아가신 분 생각하면 저도 너무 마음이 무겁고 아픕니다.
네.
어떤 거 이런 양평 공지구를 저희들이 고발했고 결국 수사 과정에서 벌어진 일인데 어, 특검은 지금 방금 속보에 의하면 이제 감찰, 어, 감찰이 주는 강도 높은 조사를 하겠다. 음. 어, 조사 과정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다면 그건 반드시 시정하고 바로 잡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는데 예, 저도 뭐 감찰 또는 감찰에 준하는 조사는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아 그렇습니까? 아, 네네네.
그리고 박지원 의원님도 잘 지적했던데 심야까지 조사한 것은 무리였다고 봅니다.
네.
물론 이제 당사자의 동의를 받고 있겠지만 어쨌든 열두 시 진술 조서를 쓴 시각이 확인한 시각이 열두 시 좀 넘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비판을 받을 빌미를 준 부분은 특검이 좀 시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아직 어떻게 돌아가신 건지 정확히 모르잖아요. 일단 스스로 극단 선택했다는 것만 나오는데 이것을 민중기 특검, 김건희 특검을 무력화시키는 용도로 악용하고요.
네.
지금 국민의힘 국회 안에다가 대규모 분향소까지 설치했습니다.
네.
어, 희생자라는 말까지 썼더라고요. 특검 희생자 분향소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태원 참사 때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이자들이 한 짓을 기억하시죠?
그렇습니다.
이태원 참사란 말도 못 쓰게 이태원 사고, 그다음에 희생자란 말 못 쓰고 사망자.
네.
그렇게 하면서 분향조차 제대로 못하게 만들었던 자들이거든요.
네.
근데 특달같이 이분의 죽음은 너무 안 됐고 저도 마음이 너무 무겁고 슬프지만 이걸 김건희 특검, 지들이 김건희 비리를 다 봐주고 비호하면서 만들어진 특검인데 그걸 무력화시키는 용도로 철저히 악용하고 있는 것은 정말 잘못된 행위라고 제가 지적을 해야죠.
네. 네.